지금 제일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제일 중요한 이벤트. 지금 그리고 아까 내가 눈으로만 보고 대답을 못 해준 게 있는데, 여기 읽어보시면 하루에 고배틀리그의 최대 플레이가 5세트에서 10세트로 증가해서 최대 50세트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돼 있거든요. 50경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거 할 때 고베리 삼승 보상이 이상해요 라는 질문이 아까 있었어요. 고베리 삼승 보상이 이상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10세트씩 주는 날이 종종 있거든요. 뭐 고배틀데이, 아니면은 무슨 데이, 뭐 피존2 데이, 뭐 드래곤 데이, 뭐 이래가지고 뭘 할 때마다 10세트씩 할 수가 있는데, 이 10세트씩 하는 날에만 얘네가 의도한 건지는 뭔지 모르겠으나 10, 10, 10 이하의 개체들도 나옵니다. 삼승 보상에서. 그래서 삼승 보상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여기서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시간 제한 리서치 이거 깨면은 대단한 기술 머신 노멀 스페셜 한 장씩을 무료로 줍니다. 그리고 야생에서 만나는 포켓몬 이거 다 잡으세요. 다 좋은 애들입니다. 여기서 안 좋은 애들 없어요. 다 잡으세요. 다 잡아서 바로 키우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특정 포켓몬들 대짱이, 괴력몬, 시카이저, 파비코리 이렇게 커뮤니티데이 하는 포켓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지금 현재는 레거시를 배울 수가 없습니다. 레거시를 배우려면 대단한 기술 머신을 사용해야 되고요. 여기에 지금 제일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제일 중요한 이벤트. 그동안 풀린 레거시 중에 몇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양질의 레거시들을 풀어주는 기간이에요. 5일 동안, 단 5일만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놓은 거를 다 지금까지 잡아놓으신 거나 혹은 오늘 잡아서 괜찮은 친구들, 이 친구들을 기간 내에 진화하셔서 꼭 레거시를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거대코뿌리죠. 암석포. 이 친구 암석포 배우면은 레이드에서 굉장히 훌륭하게 쓸 수 있고요. 배틀에서도 훌륭하게 쓸 수 있으니까 무조건 픽하셔야 되는 친구고요. 팬텀! 팬텀도 팬텀으로 최종 진화 시에 섀도펀치를 배웁니다. 팬텀을 내가 배틀리그에서 쓰고 싶다 라면은 꼭 배워야 되는 게 섀도펀치입니다. 팬텀이 기본적으로 스킬들이 다 무겁기 때문에 가벼운 스킬이 하나도 없어요. 뭐 기합구슬, 섀도볼, 오물폭탄, baiting을 넣을 수 있는 기술이 하나도 없어서 화력을 직접적으로 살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그 화력을 직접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섀도펀치, 그러니까 baiting을 해서 상대 쉴드를 다 제거한 뒤에 진짜 섀도볼이 들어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섀도펀치 이 기간 내에 꼭 배워줘야 됩니다. 이거 진짜 다 좋은 애들이에요. 요번에 배울 수 있는 거. 그리고 갸라도스.
자, 갸라도스는 잉어킹을 갸라도스로 최종 진화하면은 아쿠아테일을 배웁니다. 아쿠아테일은 사실 배워도 레이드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레이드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하이드로 펌프라는 좋은 스킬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우위가 크게 작용이 안 될 만큼 레이드에서는 뭐 고만고만한 스킬인데, 이 친구가 배틀에서 이걸 배우면은 상당히 무서워집니다. 갸라도스가 이제 물타입 스킬로 자속으로 쓸 수 있는 배틀에서 배틀 기술이 하이드로 펌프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이드로 펌프가 용의 숨결이나 드래곤 테일로 채우려면, 혹은 물기로 채우려면 세월아 네월아예요. 어느 세월에다 채울 겁니까? 그래서 적절하게 사용할 수 없는 갸라도스의 단점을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아쿠아테일. 이 아쿠아테일과 깨물어 부수기 두 개를 장착을 하신다면 메가 갸라도스로 진화했을 때 비행 타입이 빠지고 악타입이 붙는데, 이제 물타입과 악타입 둘 다 쓸 수 있는 괜찮은 딜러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배틀에서도 역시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메가 갸라도스는 마스터리그에서 거의 최상위 티어라고 보여질 정도로 매우 훌륭한 성능을 자랑하니까 요번에 꼭 갸라도스 한 마리도 만들고 메가진화도 챙겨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환장하는 거죠. 이거 환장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거 보면 환장해. 메타그로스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나 솔직히 말하면 난 잘 모르겠어. 근데 환장할 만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레이드와 배틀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배틀은 주로 마스터리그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로 마스터리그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강철 타입이 좀 약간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이제 탱커 느낌이거든요. 뭐 레지스틸, 뭐 멜메탈 약간 이런 식으로 드래곤 타입을 커버하는 탱커 느낌의 계열들이 많은데, 이 메타그로스라는 친구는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블리펀치, 코멧펀치로 강철 타입 스킬들을 꽂아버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이 코멧펀치를 통해서 마스터리그에서 견제할 수 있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제일 좋은 게 이제 토게키스, 자시안 요 정도가 있겠죠. 토게키스, 자시안 솔직히 배틀 5번 하면 5판 중에 한 판은 무조건 만나는 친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그로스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메타그로스가 만약에 코멧펀치를 배우지 못한다면 러스터 캐논이라는 거 배우는데, 러스터 캐논 배울 거면 쓰지 마세요. 메타그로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코멧펀치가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메타그로스 코멧펀치 꼭 장착을 하시고, 뭐 서브 웨폰으로는 사이코키네시스나 지진 요 정도로 골라서 쓰시면 되겠고요. 자, 요번에 제가 또 이 레이드를 늦게 벌어는 이유는 레이드에서 이 녀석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하는 자시안 레이드에서 그야말로 최고의 딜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코멧펀치 무조건 장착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어로입니다. 마지막이죠. 파이어로. 파이어로는 처음에 나올 때는 사람들이 되게 긴가민가 했습니다. 아니 무슨 파이어로 같은 거를 나오게 하냐. 아니 이거 뭐 레이드에서도 못 쓰고 이걸 어쩔 거냐.
아니 이런 참새 같은 걸 꺼내줘가지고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 이런 식으로 나오긴 했지만 정말 놀랍게도 이 친구가 100% 기준으로 해서 꽉 채웠을 때가 2500이 조금 안 됩니다. 2493인가 그래요. 제가 그걸 가지고 있는데 보여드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나중에 말씀드리고, 딱 그 정도 2500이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50레벨의 하이퍼리그 요원으로 활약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불태우기라는 기술이 에너지 차징과 위력을 동시에 채워주는 스킬이기 때문에 배틀리그에서 그야말로 절정의 활약을 합니다. 절정의 활약. 뭐 얘 잡을 수 있는 게 딱히 없어요. 얘 잡을 수 있는 거 완벽한 카운터라고 하면 바위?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맨날 내가 말하면 그렇게 태클을 걸긴 하지만 바위 타입으로 하이퍼리그에서 꺼낸다? 경우에서 굉장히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25판, 하루 5세트 25판을 하면 한두 마리 볼까 말까예요. 그 한두 마리도 나와봐야 보스로라 아니면 따꾸리예요. 근데 보스로라 따꾸리 쓰면 기라티나 엠페르트 이런 거 쓰지 누가 보스로라 따꾸리 씁니까? 그래서 이 파이어로라는 친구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활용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배틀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슈퍼리그 파이어로, 하이퍼리그 파이어로 무조건 만드시는 게 좋고, 슈퍼리그는 뭐 적당한 수준에서 만드시면 되고, 하이퍼리그는 되도록이면 반짝반짝 화살꼬빈이 있으면 그거 키우시면 조금 더 육성하기 편하게, 어차피 풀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육성하기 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키워주시면 되겠고요. 이 불태우기는 레이드에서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이제 max CP가 2500이 조금 안 되기 때문에 레이드에서는 불꽃 타입에 더 좋은 활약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뭐 레시라무나 히드런, 또 뭐가 있을까? 칠색조 요 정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을 활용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고요. 배틀을 한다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라는 정말 유용하고 정말 효율적인 커뮤니티데이 스킬을 풀어주기 때문에 5일 동안은 이 친구들 가지고 있는 거, 혹은 내가 존버해 놓은 거, 혹은 지금 잡은 거, 혹은 내일 잡을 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미리 진화시켜 놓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저 같은 놈들은 늘 준비를 해놔요. 5마리. 자, 여러분들 테스트할 겸 이 친구 바로 진화시켜 볼게요. 자, 아까 그 명단에 있었던 5마리 중에 암석포 거대코뿌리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항상 존버를 해두세요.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쓰지도 않는 이로치 같은 거 가방 안에다 채워놓지 말고 이런 거 한 마리라도 채워놓으라고요. 자, 그렇게 아무튼 이렇게 진화를 하면 암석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존버해놓은 뿔카노가 무려 5마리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 다 진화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난 레이드 딜러 지금 공격 시 다 반짝반짝으로 5마리 순식간에 만들어버린 거야. 다 만든 거야 나는.